안녕하세요. 열 살 이현율입니다. 저요? 저는 커서 아저씨처럼 되고 싶어요. 아저씨는 키도 크고 잘생겼고 또 스파이더맨처럼 빠르고 위험한 사람도 구해주잖아요. 아저씨, 태권도 선수예요? 우와, 진짜 멋있다. 아저씨, 저 제대로 받아주세요. 진짜 열심히 할게요. 네? 엄마가 요즘 엄청 힘들어하는데 그게 다 과장 아저씨 때문이래요. 아저씨, 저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? 진짜 열심히 할게요. 네. 감사합니다.